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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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우야, 뭐하노?
밥 먹고 있어요.
밥 먹어라, 밥. 이 뭐고, 이거? 어? 뭐 하는 거고? 뭐 하는 거고?
셀카봉이 훨씬 낫구만.
쌀거 뭐가 나온다? 팔아보 죽겠다, 팔아보 죽겠어. 자, 들어와. 밥 먹어, 밥. 밥 먹어라, 밥 먹어라. 성아, 성아, 뭐하노?
눈 떴어?
전아, 어?
선생님 눈 떴네.
밥 먹어라, 밥.
선생님 물고기 먹을래?
밥 좀 무세요, 밥 좀 무세요. 어, 입, 입 쭉 깨지겠다. 자, 아이고, 우리 와이프 이쁘다.
이쁘네.
이쁘지, 그러면은. 그 정도면. 어? 그, 그 정도 이쁘지, 그러면은. 자, 아이고, 서영아. 어, 유치원에서 뭐 배웠어? 응? 자, 건우야, 이리 와. 밥 먹어, 밥. 밥 먹어라. 자, 춤춰봐. 어? 춤춰봐. 자, 쉬봐, 춤춰봐. 자, 춤춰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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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아이고, 아이고. 어, 어, 아이고, 춤추다가 어디가 아프노?
아, 이게 났으니까.
어? 어디로 가? 자, 띠띠뽕. 아이고, 잘한다. 와, 이래 지니까 개하네. 자, 띠뽕.
그래서 그만 찍어요. 밥 좀 먹자. 밥 좀 먹자.
어, 밥 먹어라, 밥.
그만 찍어요. 이거 났으니까.
밥 먹어라, 밥 먹어라.
무서워 자꾸 저리로 가자. 났으니까.
밥 먹어라, 밥. 밥 먹어라, 밥. 입, 아, 아. 아이고, 이거 뭐야, 이거. 깨구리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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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구리. 깨구리 포즈네. 어? 자, 밥 먹. 자, 밥 먹어봐라. 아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해. 아, 안녕하세요. 어, 어, 유튜브 그 채널, 채널에 이제, 이제 조금씩 하게 된 엄정현, 어, 어떻게 해야 하나? 어, 사람입니다. 어, 뭐, 크게 뭐, 재밌는 건 아니지만은, 뭐, 그냥 사소한 그냥 우리 일상생활 이야기를 그냥 들려주고자 자, 찍어, 찍었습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크게 뭐 재미있지는 않겠지만은, 그래도 그 많이들 좀 봐주시고 좀 귀엽게 좀 생각해 주십시오. 그리고 저 제가 이렇게 이 찍는 이유는 다른 말 아니고 그냥 우리 일상생활에 있었던 이야기, 그리고 또 요 주변이 제가 사는 곳이 창원이거든요. 경남 창원은 부산도 가깝고, 그 다음에 진주도 가깝고, 그 다음에 바로 위에는 대구도 가까워요. 그것도 요 주변에 보면 좀 좋은 데도 많거든요. 그, 음, 그 저기 뭐 산도 지리산도 있고 가깝고, 그 다음에 남해 바다도 한번 볼 수 있도록 또 찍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뭐, 뭐 재밌는 그런 그 뭐 그런 그 그런 내용 같은 거를 한번 담아 보고 싶어서 찍어봤습니다. 그 제가 말 주변이 별, 별로 없어요. 그냥 말을 그냥 제가 뭐 소도 없이 그냥 아무 데나 그냥 이야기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그것도 제가 뭐 발음도 그렇게 정확하지도 않아가지고 듣는 사람들도 뭐 들어보면 뭐 무슨 말을 하는지 뭐라 못 알아들을 수, 들을 수 있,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한번 찍어가지고 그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도 하고 그래 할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우리 집에 있었던 이야기도 아마 다음으로 할 테니까 어, 시간 나시면 한번 보, 보, 시간 나시면 한번 봐주고, 그 뭐 구독도 뭐 좋지만 뭐 구독 꼭 구독은 바라지 않습니다. 그냥 그 대신 좋아요 한 번씩 클릭 좀 해주시고, 뭐 필요한 그런 사항 있으면은 댓글에다 좀 메모 좀 해주십시오. 제가 막, 어, 최대한 뭐 도와줄 수 있는 부분 있으면은 도와드리고 그, 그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뭐 먹방, 그 다음에 뭐, 그 또 뭐 관광 이런 거는 크게 안 하고 그냥 일상생활 이야기이기 때문에 뭐 그냥 재밌게 봐주시기 바랄 뿐입니다. 잘 부탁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